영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세계의 수많은 영화를 전체 관람가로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체 관람가의 김남수입니다. 오늘은 혼자 인사드리는데요. 예, 저희 김남매 제이 누나가 외국으로 도망을 갔어요. 개인 사정으로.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세린 양.
안녕하세요. 이세린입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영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그 엄마 딸이라는 영화고요. 2016년 영화입니다. 감독은 김희정 감독님, 배우분은 김자영 배우님, 황윤정 배우님, 유창숙 배우님, 황원진 배우님이 나오시고요. 이 영화의 내용은 그 치매에 걸린 이제 엄마가 있어요. 할머니. 그 할머니의 이제 딸인 아주머니가 엄마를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엄마를 찾아다니는데 자신의 이제 과거 기억을 되살려서 엄마를 찾아 나서는 그런 짧은 에피소드를 담은 영화입니다. 자, 이제 이 영화에 대해서, 네, 이 영화를 어떻게 봤어?
네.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 영화는 부모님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하게 해주는 영화였던 것 같아요. 그런 얘기 많이들 하시잖아요, 부모님들이. 너 나중에 나 죽고 나면 후회한다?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시는데 갑자기 그 얘기가 떠오르면서 엄마가 갑자기 끝나고 나니까 너무 보고 싶었어요. 엄마 잠깐 나가 계셨는데. 그래서 전화를 했죠. 제가 진짜 좋게 본 장면이 있는데요. 엄마를 찾아다니는 부분인데, 엄마 역할을 하신 분이랑 이제 할머니가 젊었을 때 엄마 역할을 하신 분 이제 똑같이 연기를 하셨어요.
음.
같은 분이. 근데 자식이 엄마를 찾아다니는 부분이랑 엄마가 자식을 찾아다니는 부분이랑 같이 겹치면서 부모는 부모고 자식은 자식일 수밖에 없구나라는 거를 되게 많이 저는 느꼈어요.
과거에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나도 나를 잃어버렸을 때 엄마가 나를 찾아다녔구나라는, 지금 현재 1인 2역이잖아.
음, 네,
1인 2역. 그 아주머니 역할 하신 분이 1인 2역인데, 그러니까 과거의 엄마 역할도 하고 현재의 내 역할도 하잖아.
네,
근데 이게 흘러가듯이 가니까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오히려 1인 2역이다 보니까 더 몰입되는 거야.
네. 음,
아, 이 사람의 심정이나 감정이 어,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찾아다니는 입장은 같은데
아, 연결이 되니까 쭉 감정이.
그쵸.
조금 상황 자체가 이제 다르고 좀 더 이런 애틋하고 좀 더 간절한 마음이 어, 어, 그 여자 주인공 아주머니 분이 과거에 이제 어렸을 때 엄마랑 놀이동산에 갔는데 엄마가 좀 창피했다고 해야 되나?
네, 상반되니까 그게 더 부각돼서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좀 뭔가 부끄러워서 응, 응.
아, 다리를 저시는 그런 모습에, 맞아요.
그래서 혼자 이제 막 도망치듯이 막 이러고 이러고 혼자 숨고 혼자 막 난 이거 하고 싶은데 엄마가 막 못하게 하고 돈이 없으니까 막 그랬었는데 근데 그 과거에 그 놀이동산에 엄마가 치매 걸린 엄마가
음, 맞아. 맞아요. 그 장소에 가 있죠.
가 있는 거지.
네.
근데 그 치매 걸린 엄마는 자기 딸을 찾겠다고 간 거야, 나름.
네, 그쵸.
응. 치매 걸려서.
근데 저는 그 장면 보고서도 느낀 건데, 치매에 걸리더라도 자식 걱정은 계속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느 상황이든 어느 순간이든 부모는 제일 1순위가 자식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장면을 보면서.
음. 어버이날에 굉장히 어울리는 영화인 것 같아요. 뭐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고 꼭 엄마와 딸이 아니더라도 가족 간에 뭔가 되돌아볼 수 있는 내가 지금 내 부모님에게 하고 있는 거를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받는 사랑의 크기보다 내가 부모님한테 주는 사랑의 크기가 굉장히 작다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영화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맞아요. 더 많이 효도하고 표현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어,
그런 거 보면서.
네. 현재 내가 엄마를 찾으러 가는데 옛날 버스가 지나가잖아.
네. 아, 맞아요.
앞부분에 지나가는데 난 딱 그거 보고 저 되게 옛날 버스인데 저게 아직도 다니나?
네.
이 생각을 했거든.
<laughs> 아,
근데 <clears throat> 뒷부분에 이제 엄마를 찾고 이제 가는데 그 버스가 또 지나가잖아.
가는 길에 다시, 네, 맞아요. 영화 보면서 그것도 있어요. 오게티도 있어요. 보셨어요?
뭐 어떤 거?
찾아보세요.
뭔데? 얘기해봐. 이 영화를 보시면은 영화의 주된 배경이 그 옛날 놀이동산이에요. 그 이렇게 오래돼 보이는 뭔가 그런 놀이공원을 어디서 찾았을까?
네. 아, 맞아요. 그 신기했어요.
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거. 네.
아, 이런 놀이공원 아직도 운영을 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네. 어디, 뭐, 그냥 서울랜드라든지 이런 데 아니, 에버랜드 이런 데 아니더라도 지방에 여러 군데 분명 존재하겠죠? 그런 것들이.
자, 이제 한 줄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한 줄 평을 해보겠습니다. 이 영화는 뭐뭐다라고 이렇게 한 줄로 소개하는 거야, 마지막으로.
어, 아, 카네이션 같아요. 이 영화는. 꽃이, 아, 오빠 웃지 마요. 웃음을 이렇게 참아요.
내가 하려고 그랬어.
아, 정말요?
카네이션이 이제 그 꽃이 보면은 부모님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잖아요. 어쩔 수 없이 어버이날 드리는 선물이니까. 그만큼 이 영화가 딱 보면은 부모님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고 보고 싶고 더 잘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카네이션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렇구나.
네.
나는 난 똑같아.
네.
나는 근데 나는 색종이 카네이션.
아, 어릴 때 만들어줬던 맞아요.
어릴 때 만들잖아. 그 핑킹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만들잖아.
그런 거 만드는 거.
어릴 때 만들면.
엄마 제일 처음 달아준 그거 아직도 갖고 있어요.
아, 진짜?
엄마 그거 상자에 있어요, 저희.
어, 또 어린 시절에 내가 부모님한테 이렇게 달아드릴 때는 솔직히 그냥 뭐 학교나 뭐 어린이집에서 만들라고 해서 만들어서 달아준 거지.
음.
솔직히 내가 정말 막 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한 게 아니잖아.
아, 그쵸. 그런 건 아니죠.
근데 이 영화에서도 보면은 이 주인공이 어릴 때는 굉장히 창피하고 부끄러웠고 현재에 와서는 이 치매라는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지치고 막 이러면서 이랬지만 되돌아보게 되는 거잖아.
네. 음. 네, 힘들고. 네. 음. 그쵸.
그러니까 나도 지금 되돌아보면은 그때는 어렸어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달아줬는데 이제 어버이날이 다가오니까 부모님한테 뭘 해드려야 될까라고 이렇게 좀 한층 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엄마가. 네. 아, 생각을 하게 되는.
그래서 좀 더 생각을 하게 되는 영화인 것 같아서 색종이 카네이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 엄마 딸 어버이날에 부모님이랑 같이 보셔도 좋고요. 뭐 혼자 보셔도 굉장히 좋고 이번에 연휴 기간도 길고 한데 그렇게 정말 긴 영화가 아니니까 단편 영화니까요.
네.
그냥 뭐 소소하게 잠깐 시간 남을 때 짬내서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아치TV에 있는 컨텐츠, 다양한 컨텐츠들도 많이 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다음 회까지는 우리 세린 양과 함께 할 겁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전체 관람가였습니다.
전체 갈라가였습니다.